자,
네, 비간의 실세 대전 비실대.
비가 내리면
형 왜 이렇게 비실대?
비실대?
예. 자, 이번 시간은요. 자, 3판 2선승제입니다.
좋아요.
근데 이거 보여요?
아, 3판 3선승제입니다. 3판
3판 3선승제.
오케이.
자, 어떤 분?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啊，你赞，你帅，
谢谢，谢谢。
니도 짠.
네, 자, 아, 저희가
네, 정말 그리고 이런 이 노래를 하면서
요번에 좀 네, 쉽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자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히 가세요.
노래 주세요. 노래 주세요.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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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Thank you.
멜로디 고마워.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네, 다음 곡 주세요.
저도 제 수준을 좀 가늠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걸 오늘 이번 시즌을 하면서 좀 더 발전할 것 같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무궁무진 무궁화.